아침 햇살이 쫙쫙. 왜? 잘 잤어? 여기가 이제 우리 타고 갈 비행기. 엄청 크네. 가봅시다.
가봅시다.
기분 소감, 동방항공 첫 느낌, 첫인상.
좋아.
뭐가?
깔끔하고.
근데 이거 레그 레이저
없어?
아, 그래? 조금 간격이 넓진 않잖아.
뭐, 대한항공도 마찬가지야.
이코노미면 어쩔 수 없나 봐.
그럼.
네, 담요 언박싱.
아니, 무릎이 시려서 그런 거지.
스스로 추위는 스스로 챙겨야지.
응, 무릎, 선입견 중국 거는 별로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거라 생각도 해서 해왔었는데, 사실 중국 거 처음 타거든.
나, 어?
중국 건 처음 타, 중국 항공은.
나도야.
깨끗하고 좋네.
응? 동방항공 이걸로 2시간 정도 타야 돼.
아,
담요,
담요 안 주는 데 많아.
그래?
어. 여기 땅 또 밥을 준대잖아.
밥은 맛이 없대.
없대?
어. 한번 봐봐. 선입견이 일단 깊게 형성돼 있어. 창문 깨끗하네, 나름. 잘 나온다. 이게 또 각도를 잘 맞춰야 돼.
첫 번째 식사 손으로 표현해 주세요.
맛있
식탁이 오케이 마.
좋아.
맛있었습니까? 맛없다고 할 악명을 들어가지고
좋은데 뭐.
기대를 안 했는데 꽤 괜찮았어요. 막 너무 맛있다는 아니지만.
그치? 맛없다. 여기 찍혔네.
아, China Eastern.
아니, 나는 걷는 것보다 힘든 게 비행기 타는 거야.
그래? 왜지?
이 좁은 공간에 앉아 있으면 다리가 너무 애려서 아려서 아린다고 해야 되나?
응. 어디요?
어르신들이 나도 왜 이렇게 아리지 그랬는데 내가 이제 아린 걸 느낌을 아리다는 걸 알게 됐어.
아리는 나이가 됐어? 응.
그래서 저번에
마음이 아린 일이네.
동유럽 갔을 때가
응.
제일 길었나?
그랬나 보지?
지금 11도래 밖에는.
응.
와, 11도면은
어?
그냥 먼 데는 힘들겠구나 했는데 또 가게 되네.
그럼 인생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가 없지.
근데 너무 다리가 불편해.
지금?
그래도 상반신은 괜찮은데 하반신이 너무 막
하반신이? 아니요?
힘들어.
다음부터는 돈 벌어서 1등석으로.
1등석으로 가도 마찬가지지. 좀 편할.
아니, 누워서 가던데?
아, 그래?
어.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 근데 그것까지는 원하지 않는데, 아, 장거리가
오.
저 체육관이 있나 보다.
헉, 진짜 화려하게 생겼다.
아닌데? 아파트.
오, 멋있게 생겼다. 되게 우주도시 같아.
아, 뭐야?
멋있어. 여기가 진짜 성냥갑 아파트네. 와, 중국 완전 신기하다. 진짜 계획도시 같아.
중국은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중국 이렇게 환승하는 걸로도 처음이야.
나도 처음이야. 우와, 멋있다.
熄灭。下机前，请您再次检查座椅周围，确认一些。 좌석 벨트 착용 지시등이 꺼질 때까지 머리 선반을 열지 마시고 계속해서 좌석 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리시기 전 두고 내리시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오늘도 스카이팀 회원사인 중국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도착. 중국 도착. 휠체어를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데가 있네. 그러면 transfer로 가야 돼. Transfer. 뭐야? 완전 정신없어.
트랜스퍼로 가가지고 애를 먹었잖아.
나는 모르지. 있어. 음수대. 잘 돼 있다. 우와. 좀 이따가 사이 넘어왔습니다. 이제 환승하러 go go. Go go. 봐봐, 이렇게 잘 돼 있어. 여기 충전할 수 있게. 어우. 이렇게. 응? 쾌적하다.
난 생각보다
중국이 확실히 급부상하는 나라잖아. 돈을 많이 벌잖아. 선진국이 느낌이 나네.
여기서 우리가 타는 거잖아.
응. 이제 곧 파리로 가실 텐데. 여기 또 전광판에도 13시에 파리 가는 거라고 써져 있다. 이렇게. 이제 시간이 11시 17분이니까 한 1시간 정도 있다가 타겠다.
1시간 한 10분, 20분.
여유 있네. 2시간이면은 환승 좀 하겠네. 충분히. 다르다, 중국은. 되는 것 같아. 다행히 된다. 또.
됩니다.
우와.
이게 된다는 거야.
이해 가다.
요원 파리에 가자.
응.
요원도 파리 갔었거든요.
아이, 오랜만에 가잖아.
보세요. 아, 이제 드디어 파리에 가는데 어떠세요, 마음이?
좋아요. 설레입니다.
빵. 빵순이 빵 날아가요? 파리 바게트. 11시간 꿀잠 예약. 11시 정확하게 시간 모르겠어. 아, 입이 차네. 뭘 그렇게 열심히 보세요? 에밀.
요원 파리에 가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쁜 누들. 위하여. 산티아고 순례길을 위하여.
야야요.
먹은 줄 알았는데 갓 구운 빵을 줍니다. 버터를 여기다 발라 먹으라는 건가 봐. 버터. 맛있겠죠? 어제 끼니 점심 어떠셨어요?
맛있었어요.
저도 맛있었습니다. 뭐가 제일 맛있어? 과일? 멜론?
멜론이 제일 맛있어.
절반 왔네. 만 킬로.
응?
비프 라이스. 여기 와서는 소고기를 많이 먹네. 돼지고기 누들은 진짜 먹기 싫었어. 치킨 누들. 나 누들 진짜 싫어. 이제 식사는 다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계속 움직이지 않고 먹기를 듣기 하니까 답답합니다. 딱 반절 남았다 했나?
빵, 빵. 하나 더 먹자. 냠냠.
맛있어.
맛있어. 갓 구워가지고. 약간 버터 향이 나는 것 같아. 나는 괜찮아.
저기 안 보여, 위에 날개 위에.
아니, 안 돼. 아우, 정말. 도착. 다리.
뛰었네.
비 내리는.
비 오는 날에 파리네. 안구에 습기가 차네.
女士们、先生们，我们已经抵达巴黎戴高乐国际机场，请保持。
이 동방항공 이렇게 이용해 보셨는데 어떠세요? 하루 동안?
시설도 깨끗하고 승무원도 친절하고 뭐 기내도 깨끗하고
담요도 주고.
담요도 주고 벽에도 주고 이미지 참 좋아졌어요.
그래요?
동방항공.
이제 그러면 저렴하다면 중국 항공으로 타나요?
당연하죠.
이제 대한항공, 아시아나 모집하지 않고?
네, 맞습니다. 특히 동방항공 추천합니다.
60만 원, 왕복 60만 원이니까 30만 원의 서비스를 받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원래는 100만 원 넘습니다.
저렴하게 잘 온 것 같아요.
13시간 탔나 봐.
너무 힘들었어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나도 힘들더라.
이 긴 여정은 쉽지 않네요.
언제?
한국에서 상하이 갔을 때는 그나마 괜찮았는데
2시간밖에 안 탔잖아.
상하이에서 파리는 힘들었어요.
너무 가까이에 오지 마세요. 너무, 너무 가까워요. 파리 도착. 공기 어떠세요?
상쾌합니다.
좀 시원하네.
시원합니다. 응? 비가 그쳐줘서 다행이네.
Welcome to Paris. 비자. Welcome.